안녕하세요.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. 음, 봄입니다. 꽃 피는 춘삼월. 꽃도 피고 또 밖에를 보면은 아주 날씨도 좋고 따스하고 진짜 따뜻한 봄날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나들이 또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, 차 조심하시고 아셨죠? 어, 오늘은 어, 음력 삼월에 대해서 음, 쥐띠분, 용띠분, 그 다음에 원숭이띠 여러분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쥐띠 여러분들은 음, 음력 삼월에 금전이 나가고 들어가는 형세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금전의 바람이 불고 금전의 바람이 나가고, 왜? 큰 금전도 들어오겠지만 큰 금전도 나간다. 그런데 여러분들 큰 금전이 들어오는 것도 좋잖아요. 근데 큰 금전이 나가는 건 뭐야? 나간다고 생각해서 다 잊어버리고 없어지는 돈이 아니라요. 내가 어딘가 투자를 한다든가 어떤 무엇에 이게 종잣돈이 돼서 더 커질 수 있다라는 얘기도 같이 들어갑니다. 그러니 나가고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좋다 나쁘다가 같이 온다 소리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쥐띠 여러분들은 음력 삼월에 뭔가 시작, 또 뭔가 투자, 뭔가 이런 것을 하시기 좋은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삼, 사 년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그런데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올 음력 삼월은 계약의 성사가 이루어져라, 인간의 문이 좀 열려라, 이렇게 됩니다. 인간의 문이 열리는 건 귀인도 될 수 있고 어, 사랑하는 이성의 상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삼월에 좋은 인연법대로 따라서 좋은 인연 만나시고요. 귀인 합의문도 열린다고 하니 음력 삼월을 기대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용띠 여러분들, 음, 용이 하늘로 막 승천하는 격이야 지금. 그런데 승천하다가 뚝 떨어질 수 있어. 오만과 자만을 하지 말란 얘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삼월에 내가 음력 삼월에 좋은 일이 너무 많고 너무 잘 된다 한다 하더라도 뚝 떨어질 수 있는 기운이 있다는 얘기야. 그러니 뭔가 나, 내 자신을 한 발 물러서서 다시 한번 돌아보라는 얘기지. 내 주위도 다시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만사 불여 튼튼이 됩니다. 왜 용띠만 그러나요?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. 근데 음력 삼월의 기운이 그렇게 돕니다. 올해는.
그러니 만사부려틀튼 한 번 더 어, 주위를 한번 둘러, 둘러보시고 본인 자신도 한번 둘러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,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에요. 음, 지금 이런 좋은 기운들 가지고 조금만 조심하시면 승승장구 가실 수 있으니 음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집안 가중으로 또 사업장으로 영업장으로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신당 초록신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